청계농장 곶감 수확 중에 있습니다. 우리 친정아버지께서는 해마다 이렇게 수작업을 해서 온 식구들이 주말 되면 청계농장에 와서 이렇게 깎고 말리고 감말랭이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기계 보이시죠? 와, 저는 십몇 년 만에 곶감 하는데 처음 와봤습니다. 해마다 저희 친정 아버지가 곶감을 수확해서 판매하고 있지만 이렇게 일하는 거는 처음 봤습니다. 안방에서 먹을 수 있도록 전국 택배도 가능합니다. 맛있는 곶감, 청계 농장 곶감입니다. 저 뒤에는 말리는 곳도 보이시죠? 햇볕이 쨍쨍 내려지고 그늘 아래서 맛있는 곶감을 주문하시며 바로 택배를 가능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밭에는 많은 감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청계곶감 주문하세요. 사랑합니다.